왜? 할머니가 우리 민결이 많이 사랑하세요?
잘 모르겠어요.
내가 생각해도 그렇네요.
와, 진짜 너무하시다. 아, 나 안 나. 네, 이것으로 끊겠습니다.
<laughs> 재밌어. 홍영 재밌죠? 재밌죠?
아, 수업 안 들어.
그래.
수업 안 들어.
그래. 자, 봅시다. 봅시다. 그래요. 내가 할아버지라도 이렇게 막, 이렇게, 그 뭐냐면, 이렇게, 민결이 같은 뭐냐면 손자가 있으면 좀 버거울 것 같아요. 그래, 그래.
아,
그래, 하여튼 그래. <laughs> 농담입니다.
너무하시다.
네. 자, 갑니다. 자, 가자.
아, 안 들을래.
자, 우리 민결이 힘내주시기 바랍니다. 어디 갔나 내게.
어, 여기도 있다.
뭐가 있어, 있기는.
측정.
자, 어떤 화학 반응이 있는데, 뭐야 이거. 자, 반응물도 생성물도 모두 다 이제 기체예요. 기체인데 화학 양론 계수가 이제 정해져 있지 않죠. 그렇죠? 자, 그럴 때 이 녀석에 대해서 나와 있는 평형 상태의 농도들로부터 나와 있는 X, 뭐 Z 혹은 A, B 이런 걸 결정해 보라는 문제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우선 첫 번째는 새끼 문제 1번. 제시된 요 반응에 요 델타 H, 여기 이제 반응 엔탈피인데 요게 발열인지
급열.
흡열인지 판단해 보라는 문제입니다. 자, 나와 있는 요 데이터로부터 이 반응은 발열, 흡열 뭡니까?
흡열입니다.
바로 발열이죠.
진짜요?
자, 봅시다.
델타 H가 0보다 크다.
아, 0보다 작다가 발열 나온 거야.
우선 첫 번째 1. 첫 번째 1. 우선 첫 번째
이거 작다 했네요.
평형상수는 오직 누구만의 함수죠?
온도.
바로 온도만의 함수죠.
네.
맞나요?
네.
자, 그럼 이때 여기에서 평형상수가 두 가지로 나와 있는데 KC가 있고 KP가 있어요. 자, KC는 뭐 기준의 평형상태냐면 몰 농도 기준의 그 평형상수고요.
물농도.
KP는
압력.
바로 평형상태의 물질들의 부분합으로
뭐가 다르죠?
표현된 평형상수입니다.
아, 물 분율인 거죠.
무슨 뜻인지 알겠죠?
네.
이때 여기에 있는 KC, KP가 아니라 똑같이 몰농도로 표현되어 있는 평형상수인데 누구는 온도가 T1이고 누구는 온도가 T2인 요거를 비교를 해야 된다 이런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때 여기서 T1 켈빈일 때 평형상수 KC1이라고 해보죠. 그게 100이고요.
T2 켈빈일 때 평형상수 KC2가 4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근데 T1과 T2가 뭐냐면 문제에 이런 데이터가 나와 있어요. 보이시죠?
네.
거기 보시면 RT1, RT2라고 해서 25, 50 이렇게 숫자가 나와 있는데 이건 여러분들 문제 풀 때 계산기를 못 쓰기 때문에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상수를 이렇게 예쁘게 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R은 기체상수로 정해져 있으니까 T1, T2를 봤을 때 누가 고온이고 누가 저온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누가 고온이고 누가 저온이에요?
수가 온.
바로 요게 고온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네.
민결아 맞아요?
네.
그래서 T2가 이게 고온이고 T1이 지금 저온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여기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해볼 수가 있냐면 온도가 증가했는데
평형상수가 나오고
평형상수가 감소했죠? 즉 온도가 증가할 때 정반응 자발성이 감소하게 된 거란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이건 뭐냐면 바로 발열 반응이죠.
말을 잘못했어 가지고.
그래서 엔탈피 부호는 음수가 되겠습니다. 이걸 판단하는 원리가 바로 르 샤틀리의 원리죠.
비 루차.
알겠죠? 자, 근데 이때 또 하나 기억할 거. 학교에서 이거 수업 했던 것 같은데 뭐가 있냐면 바로 반트호프 equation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자, 반트호프 equation은 평형상수와 온도 사이의 관계를 보여주는 수식인데 어쨌거나 무조건 외우셔야 합니다. 뭐 해야 된다고요?
방금.
외워야 됩니다. 그 반트호프 equation이 어떻게 표현되냐면 이겁니다. 로그 K1, K2는 마이너스 R분의 델타 H 곱하기 T2분의 1 빼기 T1분의 1. 보이시죠? 저게 바로 반트호프 equation입니다. 꼭 암기하셔야 되겠죠? 학교 수업 시간에 했습니다. 반드시 기억해야 되겠죠? 이때 K1, K2 중 누가 고온이고 누가 저온이라고 했죠? 이게 고온이고 이게 저온이라고 했죠? 그러면 전체적으로 지금의 경우 여기 부호가 플러스란 얘기예요? 마이너스란 얘기예요?
마이너스.
여기 부호가 마이너스란 얘기죠?
네.
맞아요? 그리고 K1, K2가 각각 얘를 얘기하는 거예요. 누가 더 크고 누가 더 작은 값이에요? 얘가 더 작죠? 얘가 작으니까 이쪽도 전체 부호가 플러스예요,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죠? 그러면 전체가 마이너스가 되려면 이게 마이너스일 때 얘 부호가 뭐가 돼야 되냐고요? 얘 부호 역시 마이너스가 돼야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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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가 되지. 이해하셨죠? 그래서 르샤틀리의 원리를 생각해도 되고 반트호프 equation을 적용해서 제가 발열 반응임을 판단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엔탈피 부호가 지금 음수기 때문에 지금 제시된 반응은 발열이다. 알겠죠? 민결 알겠니?
네.
알겠죠? 이렇게 논술할 수 있어야 돼요.
반트호프 equation.
자, 썼습니까? 자, 그 다음 간다. 자, 이거 지울게요.
네.
지운다, 지운다, 지운다. 지우자.
진짜.
지우자, 지우자.
벌써 12시 넘어갔다. 지금 춘천에서 자는 시간이에요.
그러다가 닭 먹잖아요. 지금 자긴요.
진짜 저한테 왜 그러세요? 진짜 안 먹는.
닭 먹는 시간이지. 어? 족발은 안 시켜 먹어요?
아, 그 족발을 먹어봤는데 별로예요.
닭이 제일 나아요?
네.
그래요. 자, 두 번째 이. 자, 아니, 뭐 배달 음식이 양대 산맥이잖아요.
족발 있는 거 어떻게 하셨어요? 아, 그 블룸 치킨 가게랑 족발 가게랑 하나예요.
그래요? 알았어요. 자, 두 번째는 그래서 X가 뭐냐, 그래서 Z가 뭐냐.
네.
한번 구해봅시다. <clears throat>
Let's go.
자, 우선 <clears throat> 이걸 한번 알아보셔야 되는데, 1, KC와 KP 사이의 관계. 자, 우선 기체의 경우 PV는 V분의 nRT, 이 관계를 만족할 수밖에 없죠. 맞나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그럼 이때 여기에 있는
저기까지 적었.
이 부분을 뭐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저거를
저게 뭐예요?
저희 몰롱도.
써놨잖아요. 저 네모 박스가 뭐예요?
몰롱.
몰농도잖아요. 뭐를 뭐로 나눈 거니까요.
부피를, 아, 몰수를 부피로.
몰수를 부피로 나눈 거니까 이게 몰농도잖아요.
네.
그럼 이때 앞에 써놓은 이 P를 부분압 이라고 하면 부분합은 몰농도 곱하기 RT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clears throat> 아시겠습니까?
네.
됐죠? 됐죠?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의 경우 KP라고 하는 건 뭐냐면 여기 나와 있는 요 반응식에 누가 반응물이고 누가 생성물이에요? XY가 반응물이고 Z가 생성물이죠. 그럼 이때 부분합 기준의 평형상수란 이렇게 정의하라는 얘기예요.
음,
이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바로 뭐냐면 이런 식으로 부분합으로 평형상수를 표현하라는 얘기죠.
아, 그렇죠.
그래서 XY가 반응물이고 Z가 생성물이잖아요. 평형상수 어떻게 써요? 반응물분의 생성물로 쓰잖아요. 반응물분의 생성물로 쓰는데 그 반응물에 뭘 써라? 반응물의 부분합을 써라. 반응물의 부분합을 써라. 생성물의 부분합을 써라. 그게 KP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때 빼먹으면 안 되는 게 X와 Z 같은 뭐예요? 화학양론 계수인 거죠. 알겠죠?
네.
그러면 이때 여기서 <clears throat> 여기에 있는 각각의 부분합을 뭐로 바꾸어 쓸 수 있냐면 몰농도,
으름.
몰농도의 RT의 곱으로 부분합을 표현할 수 있죠.
네.
맞나요? 왜냐면 부분합은 몰농도 곱하기 RT라고 했으니까. 맞습니까?
네.
그러면 이때 얘를 다시 이렇게 써도 되겠네요. X의 몰농도 X승, Y의 몰농도 분의 Z의 몰농도의 Z승 곱하기 RT 전체 묶음에 Z 빼기 X 빼기 1.
아,
이렇게 써도 되겠죠?
네.
이때 얘를 KC라고 하는 거예요.
저게 K. 네.
이건 바로 몰농도 기준의 평형상수가 되는 거죠.
네.
이해하셨죠?
네.
이게 바로 여기에 있는 평형상수 KP와 KC의 수리적 관계예요.
그러면 지금의 경우 이러하니까 일반적인 경우도 쉽게 유도할 수 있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다른 경우도 유도할 수 있겠죠? 그냥 KP를 먼저 써보고 저기 이제 화학양론 계수가 A 대 B 대 C 이렇게 되면 A 대 B 대 C 이렇게 되면은 A승, B승, C승 한 다음에 바꾼 다음에 RT에 C 빼기 A 빼기 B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간단한 곱하기 나누기로 KC와 KP 사이의 관계를 표현할 수 있다고요. 이게 KC다 KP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지. 알겠죠?
네.
되십니까?
네.
자, 그럼 뒤에 지운다.
네.
여기 지울게요. 홍영 지워도 되겠어요? 그럼 지우자. 그러면 이때 2 평형 2, 3은 온도가 같아요, 달라요? 같죠? 온도가 같죠?
아, 네.
온도가 같기 때문에 평형상수도 같아요, 평형상수도 달라요?
알아요.
등온이고 평형상수도 같은 거죠.
같은데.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러니까 평형 2, 3은 온도가 T2일 때잖아. T2일 때 얘를 적용해 보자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KP는 KC 곱하기 RT1이에요, RT2예요? RT2에 Z 빼기 X 빼기 1. 알겠죠?
네.
<clears throat> 이때 KP가 얼마?
0,
0.0016. 그 다음에 KC가 얼마?
4,
4. 그리고 RT가 얼마?
50.
50. 무슨 말 알겠죠?
네.
그러면 나누고 나누면 조금 더 간단하게 되겠죠?
네.
그래서 얘를 풀어놓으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얘 정리하면 뭐가 나오느냐? X가 Z 플러스 1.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네.
그냥 사칙 연산만 실수하지 않고 하실 수 있으면 돼요.
네.
저렇게 되는 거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냥 사칙 연산만 안 틀리면 돼요. 무슨 말 알겠죠?
네.
그래서 X는 Z 플러스 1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여기 지워도 되겠죠?
네.
여기 지워도 되겠죠? 자, 세 번째 평형 1에서 는 KC가 얼마입니까? 100이죠.
자, KC는 부분합의의 몰농도예요. 부분합의 몰농도예요. 몰농도로 표현해도 되죠. 그러면 나와 있는 반응물과 생성물에 대해서 몰농도로 평형상수를 표현하면 Z 농도의 Z승, X 농도의 X승, 그리고 Y 농도. 됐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때 여기서 X, Y, Z 어떻게 넣어주시면 돼요? 평형 1이니까 얘, 얘, 얘잖아. 너 그러면 0.1의 X승, Y는 얼마야? 0.4, Z는 얼마야? 0.2. 됐죠? 이러는 거 아시겠습니까? 됐죠, 됐죠? 그러면 이때 보시다시피 요거하고 요거 연립할 수 있겠어요?
네.
연립 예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X에다가 Z 플러스 1 넣으면 똑같이 ZZ 0.1 빼고 막 계산하면 X하고 Z를 구해낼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열심히 연립하면 X가 얼마가 나오냐면 3이 나오고 Z가 2가 나옵니다. 알겠죠? 그래서 X가 3, Z가 2. 됐죠?
네.
그래서 이런 정도의 문제는 진짜 잘 나올 수 있어요.
어렵다.
어렵기는 뭐.
지금 어렵지만 시험 때는 쉽게 풀 수 정도 깔고 해야죠.
좋아요. 잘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다 적었습니까? 지운다.
네.
지운다. A.
아, 눈이 너무 피로하다. 건조한 건가? 나 요새 이렇게 말짱하지? 어? 너무 말짱하지?
자, 두 번째 2.
밤에 안 잘 것 같아.
3. 생성물 Z의 수득률을 올리려면, 자, 르샤틀리의 원리죠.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뭐 여러 가지 방법인데 두 가지 쓰래요. 첫 번째 1, 뭐.
온도를 감소시킨다.
자, 어떻게 하시면 되겠습니까?
왜? T 감소.
자, 우선 얘가 발열 반응이죠. 발열 반응이기 때문에 정반응 잘 진행되려면 온도가 올라가야 돼요? 온도가 감소해야 돼요?
맞아요.
바로 저온 조건으로 유지를 해야 되죠. 유지하면 평형상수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생성물이 더 많이 만들어지겠죠. 알겠죠? 두 번째는 뭡니까?
압력을 아니, 높여야 돼요.
자, X의 화학양이론 계수 얼마입니까?
3.
Y의 화학양이론 계수 얼마입니까? 3, 1이죠? 그리고 생성물의 화학양이론 계수 얼마입니까? 2죠. 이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3, 1, 2 사이에 이런 관계가 성립하죠.
맞습니다.
그럼 이 말은 어떻게 되냐면 반응이 진행될수록
압력이 낮아진다. 너무 아니 해가지고
입자 전체 개수가 감소한다는 얘기죠.
수가 준다.
그럼 이건 어떻게 된다? 고온으로,
고압
고압으로 유지하면,
계속해서 반응이 일어나게 되죠.
그렇죠. Z의 몰농도가 더더욱 증가할 수 있죠. 알겠죠? 그래서 저온 고압으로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네.
민규 알겠어요?
네.
이런 1번, 2번의 논리를 무슨 원리라고 합니까?
르샤틀
그 유명한 르샤틀리의 원리. 여기 제목을 써놨죠? 르샤틀리의 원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4번. 자, 누구하고 누구 구해라? 여기 나와 있는 A하고 B 구해보래요. 자, 첫 번째 1. 평형 2에서 A를 구할 수 있죠. 보이세요? 자, 평형 2에서 KC 얼마입니까?
평형 2에서
평형 2에서 KC 얼마입니까?
KC는 4죠.
민결 얼마예요? 평형 2에서 KC가 얼마입니까?
4요.
4라는 거 알겠죠?
네.
왜? 평형 2하고 평형 3은 뭐가 같으니까요?
같은
온도 같으니까 KP하고 KC는 같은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 맞습니다.
같은 걸 다르게 표현한 거예요. 알겠어요?
예.
이거는 이거고 이건 이거인 겁니다. 그래서 KC로 표현하면 4인 거고, 그러면 어쨌거나 화학 반응식은, 아니, 평형상수식은 반응물분의 생성물 쓰면 되니까 Z 농도 제곱 X 농도 3승의 Y 농도라고 쓰면 되는 거죠.
네.
이럴 때 저 X, Y, Z가 각각 1, 0.01 A, 1, 0.01 A인 거죠?
네.
그럼 이건 간단한 방정식 풀면 되잖아요. 그래서 A가 아마 0.2가 나올 거예요.
0. 0.2. 계단식.
그 다음 두 번째 평형 3.
그래서
그래야 B를 구하죠.
KC는 4니까
역시나 KC는 4고요. 반응물분의 생성물 해주면 되니까
4
0.5의 3승 B over 0.2의 제곱 해주시면 B는 아마 0.08이 나올 거예요.
0.2에 네.
알겠죠? 예?
네.
요걸 내가 어제 PDF 파일로 작성을 해가지고 단체 카톡방에 올려놨거든요. 제대로 공부를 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봤어야 되는데.
저 공부 안 하고 있었어요.
풍형 안 봤죠? 치킨 먹었죠?
아니요.
그러니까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예.
무슨 말 알겠죠?
너무 좋다. 오늘 하루 너무 많이
오케이. 됐다. 그럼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진짜 너무 유익한 시간이야. 어,
시마이데스.
힘든 시간이었다.
일요일날 월요일날 와요.
이거 어디 버려요?
저기 위에 올려두세요. 위에 올려두세요.